사운드 헌터 AC-오지 어쿠스틱 기타 액티브 진동 픽업, 블루투스 마이크 기능 기타 픽업 십만 칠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헌터 AC-오지 어쿠스틱 기타 액티브 진동 픽업, 블루투스 마이크 기능 기타 픽업 십만 칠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헌터 AC-오지 어쿠스틱 기타 액티브 진동 픽업, 블루투스 마이크 기능 기타 픽업 십만 칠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헌터 AC-오지 어쿠스틱 기타 액티브 진동 픽업, 블루투스 마이크 기능 기타 픽업 십만 칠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헌터 AC-오지 어쿠스틱 기타 액티브 진동 픽업, 블루투스 마이크 기능 기타 픽업 십만 칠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헌터 AC-오지 어쿠스틱 기타 액티브 진동 픽업, 블루투스 마이크 기능 기타 픽업 십만 칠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